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께 실제로 존재하는 가장 무서운 장소 TOP 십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바사크레인 지구입니다. 이곳은 웨스트 베이트 사우스 이스트의 런던에 위치해 있는데요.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페이슨 송스 모어입니다. 이곳은 네덜란드의 암스테르담 근처에서 발견된 고독한 stone moor. 세 번째는 린드트 맨션입니다. 이곳은 영국의 마천 강하니스에 위치해 있으며 귀신 계단으로 유명합니다. 네 번째로 일보 강의 섬입니다. 포르투갈에 위치해 있고 막대한 신비의 다이빙이 있는 가장 위험한 펫. 다섯 번째 곳은 폴 빌리라고 불리는 의료연구소입니다. 이곳은 많은 기이한 사건들과 유명하지만 매우 무서운 명소. 여섯 번째로 소개할 곳은 밤의 끝 역사입니다. 이곳은 폴란드에 속해 있으며 이곳에 대한 신화와 전설이 있습니다. 일곱 번째는 소년의 공간입니다. 이곳은 초안문에서 경계선의 근처에 위치해 있고 이곳에 들어온 지 마흔 일이 돼야 안전합니다. 여덟 번째로 비치웨이 다락골입니다. 정체된 운문을 거쳐 검정된 이상한 파리 장소이며 이곳에 가게 되신다면 위험성을 인지해야 합니다. 아홉 번째는 드레이크 호텔입니다. 이 호텔은 캐나다의 린드에 위치해 있으며 초자차의 몬도리 지역의 동네 호텔로 귀신 장소로 위험지에 지정돼 있다. 마지막으로 트렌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일본의 메모에 위치한 방 고르에 있으며 다자지자시 혼련류를 보인 유명한 장소입니다. 이상으로 실제로 존재하는 가장 무서운 장소 TOP 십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더 흥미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